어머, 어떡해요? 안녕하세요. 조심히 올라와 주세요. 조심. 하나, 둘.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은 먼저 우리 박주호 가족부터 사진 먼저 찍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앞에 보고.
취하고 싶은 거 아무거나 해.
네. 제가 들어드릴까요? 네. 네. 너무 마이크 들고 싶어요? 마이크 들고 마이크 들어. 자, 봐보세요. 저기 봐보세요. 나도 마이크. 응. 자, 앞에 봐요. 앞에 보세요. 자, 저기 딱.
하나,
둘, 셋. 어휴, 귀여워. 김치. 앞에 봐주세요. <laughs> 네, 우리 주호 아빠가 굉장히 바빠요. 네, 하나, 둘, 셋. 앞에 보고요. 공주, 네. 아유, 너무 귀여워요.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하트. 네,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에는, 네, 우리 사유리 씨와 젠 씨, <laughs> 너무 귀여워서. 자, 일로 와보세요. 이거 들고 싶어요? 잠시만요. 자, 이쪽으로 와주세요. 자, 앞에 보시고. 네, 앞에 보시고. 자, 여기 보세요. 젠 씨. <laughs> 네, 하나, 둘, 셋. 아, 제니 나를 보고 있네요. 어? 건우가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박현빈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굉장히 바쁘죠, 우리 아빠들이. 자, 하나, <laughs> 자, 앞에 보라고 지금 속사포로 얘기하고 있죠? <laughs> 자, 앞에 보세요. 오늘 예쁘게.
마이크 하나만 빌려주세요.
네, 마이크 하나 빌려주세요. 건우가 안 줄 것 같은데. 자, 건우 씨, 잠깐만요. 감사해요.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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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손으로 들어.
자,
이쪽. 됐지? 잘 들고 있어.
마이크 이따 줄게요.
잘 들고 있어. 손 잡아.
자, 앞에 보고, 자, 앞에 보고. <laughs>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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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네, 지금 <laughs> 사진을 찍는 건지 저희 뭐 반상회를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모여서 네, 인터뷰를 좀 진행해 볼게요. 네, 조금만 옆으로 가주세요. 네, 먼저 그러면 박현빈 씨부터 그러면 이야기를 해볼까요? 네, 건우 씨.
이거는 삼촌 거야.
마이크. 자, 이거 이따 드릴게요. 네, 우리 박현빈 씨.
네네.
네, 바쁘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아, 네, 지금 여기가 어디죠?
네, 예, 지금 여기 어디죠?
네네. 네, 정신이 전혀 없습니다, 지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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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우 씨 조심하세요.
네, 위험해요.
네, 왕자님.
네네. 아이들이 서로 지금 마이크를 달라고. 알아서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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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네, 다음에는 마이크를 하나씩 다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우리 박현빈 씨 오늘 또 화려하게 입고 나오셨는데, 네, 어떤 컨셉인지.
네. 특별한 컨셉은 없습니다. 저희가 뭐 사실 초대 가수도 아니고 오늘 <laughs> 아이들이 또 이렇게 슈퍼맨이 돌아왔다 해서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아서 오늘 또 멋진 많이 사랑해주신 여러분들께 좀 보답을 하고자 멋진 공연을 또 준비했습니다.
네네.
저희가 많이 모여서 연습도 많이 했고요.
오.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웃음을 선사할 수 있는 그런 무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아, 지금 약간 정신이 없는데 그 무대가 연습이 <laughs> 됐을까 싶은데 어떻게 잘 되셨나요?
네. 네. 사실 연습을 한 모든 시간들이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laughs>
아주 어렵게 저희가 무대를 준비했으니까 아이들이 뭐 좀 울 수도 있고 실수를 할 수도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아이들이 열심히 준비하는 거 알아주시고 사랑으로 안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인터뷰를 하려고 하면 한 분이 다른 데로 가고 하려고 하면 다음 분이 가고 했는데 박현빈 씨가 마이크 네, 좀 부탁드립니다. 네, 사유리 씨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쟤 왜 이렇게 귀여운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정말 많은 사랑을 또 독차지하고 계시는데 연예대상 나왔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네. 아, 정말 너무 믿을 수가 없고요. 감사하고요. 네. 두근두근합니다.
네.
네.
아니, 오늘 또 최고의 프로그램상 후보에 올라와 있는데 많은 분들에게 좀 투표를 해달라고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투표 부탁합니다.
네, 투표 부탁드려요.
<laughs> 네.
자, 다음은 우리 주호 씨 과연 인터뷰가 될지 궁금한데요.
네, 한번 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굉장히 또 축하드릴 일이 있습니다. 어떤 일이죠?
아, 또 아이들 덕분에 저희 가족이 대상 후보에 올라가지고 네.
네. <laughs> 네. 아이고, 조심하세요.
네네.
네. 대상 후보에 오르셨다고? <laughs> 네, 네네밖에 지금 들을 수가 없어요.
네네.
소감이 그러면 너무 좋으시죠?
너무나 행복하죠?
네,
그만큼 또 아이들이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네.
<laughs> 네. 혹시 마이크 하나 더 있을까요? 마이크가 하나 더 어디 갔었죠? 예? 저 뒤에 있었는데. 네. 여기 있죠? 네, 마이크 잠깐만 해볼까요?
건우야, 아빠 잠깐만 줄래? 잠깐만 줄게. 오케이, 고마워.
네. <laughs>
아니, 이거 안 돼.
이건 안 된대요. 지금 여기서 <laughs> 이야기를 하는 중이에요.
MC랑 마이크를 주고
네.
아, 근데 그게 어렵다고 해가, 아, 예.
아, 네.
그래서, 그러면은, 네.
네. 네. 최대한 잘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 대상 후보에 오르셨는데, 이거는 누구 덕분이라고 생각하시나요? <laughs>
저는 아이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니, 이렇게 힘들어도 이 삼둥이가 너무나 행복하죠?
네, 좋은 추억 많이 쌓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행복하고 <laughs> 네, 아, 이렇게 줄 거야?
네, 어이구, 어이구, 내려놔세요.
아, 네, 이렇게 또 챙겨주기 때문에 가끔씩 또 편할 때가 있어요.
예, 예.
네, 네.
네, 지금 여기서 또 과자를 드시고 계시고, 네, 우리 나은이도 한마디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거기 하면 안 돼, 신호? 나은이 한마디 할래? 아니, 어떻게?
최고의 프로그램상 후보에 올랐는데 우리 팬분들에게 많이 투표해달라고 해주세요. <laughs>
이야기해.
네네.
많이 투표해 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아니, 나은이 너무 대상 후보에 올라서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한마디 부탁드려도 돼요?
많이 사랑해줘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옷도 너무 예뻐요. 네, 가야 된대요. 네, 이분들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더 이상 안 될 것 같아요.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많은 상, 네, 타시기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인사를 우리 건우는 아직까지 하고 있어요. 네, 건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건우 너무나 예쁘게 입고 왔어요. 네.